꼭지점의 좌표를 구해야 하므로 완전 제곱식을 해주는데 x제곱 플러스 4x니까 여기에 4를 더하고 4를 빼주면 되고 플러스 2. 자, 요렇게가 이제 합의 제곱이 됩니다. x 플러스 2의 제곱. 자, 얘네들은 계산해서 마이너스 2. 그러므로 꼭지점의 좌표는 얘가 0 되는 값 마이너스 2. 요거는 그대로 그대로 따라와서 마이너스 2가 됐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는 네, 좌표 평면에 네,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. 하나, 둘, 마이너스 2, 하나, 둘, 마이너스 2. 이렇게 가서 요 녀석이 꼭지점. 자, 얘가 0이고, 자, 0일 때의 값은 네, 2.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지나간다. 자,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이런 2차 함수고요. 자, 요렇게 네, 여기 마이너스 1이 될 때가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되고, 자, 이때 x의 범위가 어디 있느냐? 마이너스 1부터 1까지. 자, 우리가 x가 마이너스 1일 때 네, y 값을 한번 구해보면 여기다 이렇게 마이너스 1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1 나오네요. 그럼 이렇게 만난 여기가 마이너스 1. 자, 여기서 또 시작해서 x가 1일 때까지. 자, x가 1일 때 y를 구하면 여기다 1 넣어준 거죠. 그러면은 9-2니까 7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래프가 좀 이렇게 쭉 좀 올라가서 이렇게 가서 여기를 우리가 7이라고 합시다. 자, 그러면 자, 마이너스 1부터 1까지. 그럼 노란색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니까 네, 이렇게 지나가는 네, 이렇게 노란색 부분의 네, 그래프입니다. 지금 이렇게. 자, 그럼 이 그래프에서 네, 가장 높은 지점이 바로 이 지점. 자, max. 여기가 가장 낮은 지점, 네, 미니멈인 거죠. 꼭지점은 여기 있지. 그러니까 꼭지점은 우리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로 이렇게 제한되면 꼭지점의 좌표의 값은 최대값, 최소값에 해당이 안 되는 거죠. 자, 결국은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함수 y는 미니멈, 최소값 마이너스 1을 갖고요. 그 다음에 x가 1일 때 주어진 2차 함수는 맥시멈, 최대값 네, 7을 갖는다. 이렇게 되겠어요.